여러분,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 말 단순히 옛 속담이 아니라 수많은 과학적 연구로 뒷받침되는 사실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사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과일 중 하나로 매년 8,700만 톤 이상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높다는 건 그 안에 정말 특별한 힘이 있다는 방증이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과가 어떻게 심혈관 질환을 막고 암을 예방하며 장 건강을 지켜주고 심지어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지 최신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꼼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잘못 알려진 사과의 부작용과 보관법까지 모두 챙겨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사과를 두고 작은 보물 창고라고 부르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흔히 사과를 생각하면 달콤하고 아삭한 과일이라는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정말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들이 꽉 들어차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 한 개, 대략 180g 정도 기준으로 보면요. 열량이 80kcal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낮은 수치인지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같은 양의 쿠키나 빵과 비교하면 15 수준도 안 되는 열량이에요. 하지만 식이섬유는 무려 4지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면 성인이 하루 동안 권장받는 섬유소의 14%를 채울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비타민C도 상당히 들어있습니다. 사과 한 알로 약 10mg, 즉 하루 권장량의 10% 정도를 섭취할 수 있죠. 사실 비타민C 하면 오렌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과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비타민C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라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여기에 칼륨 성분도 빠질 수 없습니다. 사과 한 알에 약 160mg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나트륨 섭취가 높다 보니 이 칼륨이 정말 중요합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니까 고혈압이 걱정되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과일이죠. 게다가 사과가 자랑하는 대표 성분 중 하나가 바로 펙틴입니다. 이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위장에서 젤처럼 변하면서 음식물의 이동 속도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과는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꽤나 권장되는 과일입니다. 또 한 가지, 사과 껍질을 주목해보세요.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고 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퀘르세틴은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게 여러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퀘르세틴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해주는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해요. 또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색소 항산화 물질로 세포가 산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방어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을 녹슬지 않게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 같은 존재라고 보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또 다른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는데요. 이 폴리페놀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최근 많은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성분입니다. 폴리페놀은 식물의 색소나 쓴맛을 내는 성분이지만 우리 몸에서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매우 소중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인지 미국 농무부나 유럽 식품안전청에서도 사과를 매일 섭취 권장 과일 리스트에 올려두고 있을 만큼 건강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실제로 매년 수많은 임상시험에서 사과의 건강 효과를 검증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효능이 밝혀질 거라고 전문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과는 단순히 아삭하고 맛있는 과일을 넘어서 몸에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을 꽉꽉 눌러 담은 자연산 멀티비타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영양이 풍부한 사과가 특히 심혈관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사과는 특히 심혈관계에 놀라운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 번 말씀드린 펙틴이나 퀘르세틴, 그리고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제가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동맥경화를 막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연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2년에 Journal of Functional Foods에 실린 논문에서는 4주 동안 매일 사과를 한 알씩 먹은 중장년층 참가자들의 LDL 콜레스테롤이 평균 23%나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 4주 만에 23%라니 정말 대단하죠? 이 LDL 콜레스테롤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동맥에 쌓여 혈관을 막아버리는 주범이니까요. 이를 줄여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사과를 주 5회 이상 먹는 사람들은 심근경색 발생률이 19%, 뇌졸중 위험이 17% 낮았다는 통계도 있었습니다. 사과가 의사 대신이라고 불릴 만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추가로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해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져서 혈류가 막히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사과 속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피가 잘 흐르게 도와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과의 칼륨이 혈압 조절에도 큰 역할을 하죠. 우리가 평소에 소금, 라면, 인스턴트 음식 등으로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체내 수분 균형이 깨지면서 혈압이 올라가는데 이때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고혈압이 있거나 혈관 질환을 앓는 분들에게는 사과가 굉장히 유익한 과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사과는 그냥 달콤한 간식으로만 두기에는 너무 아까운 과일입니다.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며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고마운 자연식품이죠. 혹시 고혈압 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식탁 위에 사과 하나를 꼭 올려보세요. 약물과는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훌륭한 보조수단이 되어줄 거니까요. 여러분, 혹시 사과가 암 예방에도 도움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과일 하나가 암을 막는다니 설마 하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실제로 사과에는 암 예방과 관련해 과학적으로 입증된 성분들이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퀘르세틴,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죠. 이런 항산화 물질들은 우리 몸속 세포를 손상시키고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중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마치 녹슨 철처럼 우리 몸을 산화시키는데 이 산화 스트레스가 세포의 DNA를 변형시켜 암세포로 발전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과에 들어있는 항산화제가 이 과정을 막아주면서 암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겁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는 프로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암세포가 스스로 죽게 만드는 세포 자살, 즉 아포프토시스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실제로 2021년에 발표된 국제영양학저널의 논문을 보면 사과를 자주 먹는 사람들이 대장암 발병률이 27% 낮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주목할 만한 결과죠. 그리고 또 하나, 하버드대 의대 연구진이 10년 이상 9만 명 이상의 여성을 추적 관찰했더니 사과를 꾸준히 먹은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 위험이 20% 정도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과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보호막처럼 작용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비타민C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강화해주고 암세포를 조기에 제거할 수 있도록 면역 시스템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역할이에요. 또 폐암과 관련된 연구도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거나 대기오염에 많이 노출된 사람들은 폐암 위험이 높은데 사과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폐 조직의 산화를 억제해서 폐를 보호해준다고 밝혀졌어요. 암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두려운 질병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히 매일 한 알의 사과로 조금이라도 위험을 줄일 수 있다면 정말 고마운 음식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사과를 두고 먹는 항암제라고 해도 괜찮을 만큼 가치 있는 과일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암을 예방하려면 운동, 금연, 술 줄이기 같은 전반적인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만 그 한 축으로 사과를 더해주면 훨씬 든든한 방패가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과의 다이어트 효과도 이야기해 볼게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간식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저도 다이어트 할 때마다 달콤한 게 너무 당겨서 고생했는데요. 사실 사과만큼 다이어트 간식으로 잘 어울리는 과일이 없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왜냐하면 사과는 칼로리가 정말 낮아요. 보통 사과 한 알에 80kcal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수분 함량이 85% 이상으로 아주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배가 든든합니다. 게다가 천연 과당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이 과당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서 폭식을 막아주죠. 일반적으로 단 음료나 과자는 혈당을 빨리 올리고 또 빠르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다시 배가 고파져서 더 먹게 되는데 사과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니까 훨씬 좋습니다. 실제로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연구진이 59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식사 전에 사과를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하루 총 섭취 칼로리가 평균 200kcal 정도 줄었다고 해요. 이 정도면 체중 조절에 꽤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에서 젤처럼 변해서 음식물이 지나가는 속도를 늦춰주니까 허기를 더디게 느끼게 하고 당 흡수를 완화해줍니다. 살이 잘 찌지 않게 도와주는 원리죠. 한국식품연구원 실험에서도 사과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체중 증가가 억제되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다이어트 중에 허기짐 때문에 고민이 많다면 차라리 사과를 간식으로 선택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과를 얇게 썰어서 요거트 위에 올려 먹거나 샐러드에 곁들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소스나 드레싱을 줄여도 충분히 맛있어서 열량도 낮아지고 건강에도 좋아요. 사과는 살찔 걱정 없이 달콤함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과를 드실 때 껍질을 벗겨 드시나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무조건 껍질을 벗겼는데 요즘은 껍질째 먹고 있어요. 왜냐면 껍질에 정말 좋은 영양소가 집중돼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 안토시아닌, 프로시아니딘 같은 항산화 성분이 과육보다 35배 더 농축돼 있습니다. 2017년 푸드 케머스트리 논문에 따르면 사과 껍질의 폴리페놀 함량이 과육보다 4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껍질을 벗겨버리면 항산화제의 70%를 사실상 버리는 셈이죠. 물론 껍질에 농약이 묻어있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문질러 씻거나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주면 표면 농약의 90% 이상이 제거됩니다. 베이킹소다로 세척해도 효과적이고요. 껍질째 먹으면 혈관을 보호해주는 퀘르세틴, 노화를 늦추는 안토시아닌 같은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으니까 껍질까지 챙겨 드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사과 껍질의 안토시아닌 색소는 항염 작용이 뛰어나서 피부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피부 건강이 고민이시라면 더더욱 껍질째 드셔야겠죠. 사과는 자연에서 그대로 자라는 과일이니 껍질도 식용으로 충분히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세척만 잘해서 아삭하게 한 입 베어 물어보세요. 그게 진짜 사과의 매력을 느끼는 방법입니다. 또 사과에 대해 잘못 알려진 오해들도 한번 짚어볼게요. 가장 흔히 듣는 말이 사과를 공복에 먹으면 위가 상한다는 얘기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근거가 거의 없습니다. 사과의 산도는 pH 3.54 정도로 레몬이나 자몽보다는 훨씬 약해요. 위가 아주 예민한 분이 아니라면 공복에 사과 한 알 정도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아침에 사과를 드시면 식이섬유 덕분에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니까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사과씨를 먹으면 독이 된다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사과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물질이 있어서 몸속에서 청산으로 바뀔 수 있는데 실제로 해가 되려면 15만 300개의 씨앗을 씹어 삼켜야 한다고 합니다. 사과 몇 알 먹으면서 씨를 한두 개 삼킨다고 해를 입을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씨앗을 습관적으로 씹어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청산 독이 소량이라도 장기적으로 쌓이면 해로울 수 있으니까요. 또 밤에 사과를 먹으면 살찐다는 말도 있는데 사실 밤에 먹어도 낮과 동일한 칼로리입니다. 다만 늦은 밤에 과식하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과하지 않게 적당량만 드시면 충분히 괜찮아요. 이렇게 오해들을 좀 풀어드리고 나면 사과가 얼마나 안전하고 좋은 과일인지 더 잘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당뇨병 환자분들이 특히 걱정하시는 게 사과는 달아서 당이 높지 않을까 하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사과는 과당이 들어있지만 혈당 지수가 36 정도로 매우 낮은 편이에요. GI 55 이하를 저GI 식품이라고 하는데 사과는 충분히 권장할 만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사과 속 식이섬유, 특히 펙틴이 당의 흡수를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을 갑자기 올리지 않고 천천히 유지해주죠. 그래서 당뇨병 환자분들도 하루 한 알 정도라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2013년에 BMJ에서 발표된 연구에서는 매주 4회 이상 사과를 먹은 사람들의 제2형 당뇨병 발병률이 23%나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어요. 다만 주스로 갈아 마시는 건 피해주세요. 사과를 갈면 식이섬유가 다 빠져나가서 혈당을 훨씬 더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 꼭 껍질째 통째로 드셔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당뇨병이 이미 있는 분들이라면 식사 대용으로 사과만 드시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 안에서 간식으로 활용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 장 건강 관심 많으시죠? 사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도 튼튼하고 기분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사과가 바로 이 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사과의 펙틴은 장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주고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덕분에 유해균은 억제하고 유익균은 늘려주는 거죠. 2022년 네이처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사과를 3개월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비피더스균과 락토바실러스균이 평균 22% 증가했고 반대로 유해균은 18% 감소했다고 해요. 그래서 변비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사과만큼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음식이 없습니다. 아침에 공복으로 먹어도 되고 저녁에 간식으로 먹어도 부담이 적어서 참 좋죠. 사과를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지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사과는 수확 후에도 에틸렌 가스를 내뿜어서 다른 과일을 빨리 숙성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일과 같이 두면 금방 물러질 수 있으니 되도록 따로 보관해주세요. 비닐팩이나 밀폐 용기에 하나씩 넣어서 보관하시고 4도의 냉장 온도, 80% 정도의 습도를 유지하면 가장 좋아요. 김치 냉장고나 채소 보관칸에 보관하면 상온보다 23배 더 오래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과가 살짝 눌려서 멍이 든 부분이 있으면 거기서부터 부패가 빨리 진행되니까 그 부분은 잘라내서 바로 드시거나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 또 하나씩 신문지로 싸서 보관하면 에틸렌 가스 전달을 조금 늦춰서 숙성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팁도 알아두시면 유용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사과의 부작용이나 주의사항도 살짝 짚고 넘어가 볼게요. 혹시 사과를 먹으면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간질간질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구강 알레르기 증후군 때문일 수 있어요. 자작나무 꽃가루 알레르기와 교차 반응이 일어나서 생기는데 전체 인구의 2% 정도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사과 속 과당이나 솔비톨 때문에 배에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말고 소량부터 시도해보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리면 사과 씨앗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으니까 씨를 습관적으로 씹어 드시는 건 피해주세요. 한두 알 정도 삼킨 건 괜찮지만 여러 알을 매번 씹는 건 안 됩니다. 이 정도 주의사항만 잘 알고 계시면 사과는 정말 매일 먹어도 좋을 만큼 안전하고 건강한 과일입니다. 여러분 식탁 위에 늘 사과 한 알 놓아두시고 꾸준히 챙겨 드셔보세요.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이라는 걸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사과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달콤하고 아삭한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셨던 분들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나니까 사과가 얼마나 다채로운 효능을 가진 건강식품인지 새롭게 느끼셨을 거라 믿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요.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암의 발생을 억제해주고 특히 껍질에 많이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프로시아니딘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해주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점 정말 인상 깊지 않으셨나요? 또한 낮은 칼로리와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다이어트를 할 때도 배고픔을 달래주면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점, 실제 연구 사례까지 살펴보니 더 신뢰가 갔을 거예요. 그리고 껍질을 버리면 정말 아까운 이유, 그 안에 항산화제가 몇 배나 더 농축되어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세요. 깨끗하게 잘 세척해서 껍질째 드시면 혈관 보호부터 피부 노화 방지까지 훨씬 폭넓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당뇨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고 펙틴이 혈당의 급상승을 막아주기 때문에 적당량 드시면 충분히 건강 간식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주스로 갈아서 마시지 말고 통째로 껍질까지 드시는 게 핵심이라는 점 꼭꼭 기억해 주세요. 장 건강에도 빼놓을 수 없었죠. 사과의 풍부한 펙틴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장벽을 강화해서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것, 실제 연구 결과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변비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고민 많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챙겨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보관법도 이야기했었죠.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내뿜어서 다른 과일을 빨리 숙성시키기 때문에 따로 보관해 주시고 냉장 보관할 때는 비닐팩이나 신문지로 싸두면 숙성을 늦출 수 있다는 꿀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몇 가지 주의사항, 구강 알레르기 증후군이라든지 씨앗에 들어있는 독성 성분 등에 대해서도 상세히 짚어드렸는데요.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사과는 정말 매일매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사실 우리가 매일 한 알씩 챙겨 먹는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루 한 알의 사과가 의사를 멀리하게 한다는 영국 속담처럼 사과는 정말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건강 과일이니까요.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식탁 위에 사과 한 알을 늘 준비해 두시는 습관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익숙한 과일 하나가 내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준다는 사실, 생각할수록 참 감사하죠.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우리 몸은 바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오늘 영상을 통해 꼭 느끼셨길 바라요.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이렇게 과학적 근거가 확실하고 생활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 더 궁금한 점이나 평소에 건강과 음식에 대해 알고 싶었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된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